안녕하세요. 소방관계법규 2018년 1회 기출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5번입니다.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특수가연물의 저장 및 취급의 기준 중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단 석탄, 목탄유를 발전용으로 저장하는 경우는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특수가연물의 저장 및 취급을 묻고 있는 거죠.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수설비를 설치하거나 방사능력 범위에 해당 특수가연물이 포함되도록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쌓는 높이를 몇 미터 이하로 해야 되냐? 15m 이하로 해야 되고, 석탄, 목탄유의 경우에는 쌓는 부분의 바닥 면적을 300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4번이 되고요. 우선 가연물을 저장 취급하는 기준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대형 수동식 소화기가 있는 경우, 그리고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거기에 따라 이제 쌓는 높이가 달라집니다. 대형 수동식 소화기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더 높게 쌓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15m 이하, 없는 경우에는 10m 이하로 쌓아야 되는 것이고요. 이제 바닥 면적도 그렇습니다. 바닥 면적은 있는 경우에는 500제곱미터, 없는 경우에는 50제곱미터가 기본인데, 근데 어느 경우 석탄, 목탄유가 있죠. 석탄, 목탄유는 조금 더 넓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300제곱미터, 이 경우는 200제곱미터 이하라는 거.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우선은 대형 수동식 소화기가 설치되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속하는 것이고요. 선생님이 다른 색깔을 좀 보기 좋게 해놓을게요. 여기 부분에 대형 수동식 소화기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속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높이는 여기 15m 이하가 맞는 것이고요. 자, 석탄 목탄유가 없으면 200제곱미터지만 석탄 목탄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300제곱미터라는 것까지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9번입니다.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안전 특별관리시설물의 대상 기준 중 틀린 것은 이라는 문제고요. 소방안전 특별관리시설물의 대상 기준을 물었습니다. 선생님이 보기에 이제 책 해설에 자세히 적어놨고요. 우선 소방안전 특별관리시설물이 뭐냐? 이제 화재 등 재난이 발생할 경우 사회 경제적으로 피해가 크다고 판단하는 시설은 이제 소방청장이 소방안전특별관리를 해야 되는 시설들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즉 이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큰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보기 1번 수련시설. 네, 우선 수련시설은 들어가지 않고요. 소방안전특별관리시설물. 물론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수련시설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지내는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피해가 크고 화재가 만약에 발생한다면 굉장히 큰 파문이 일어날 수 있지만 우선은 이제 소방안전관리 특별관리 대상물 기준으로는 조금 미흡하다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항만시설 맞고요. 3번 전력용 및 통신용 지하구도 맞습니다. 4번 지정문화재인 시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인명피해도 물론 큰 게 매우 안 좋은 현상이지만 플러스 재산적인 피해도 굉장히 큰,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경제적으로 피해가 큰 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 문제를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2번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업무상 과실로 제조소 등에서 위험물을 유출, 방출 또는 확산시켜 사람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하여 위험을 발생시킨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고요. 선생님이 이 벌칙 같은 걸 좀 끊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원인과 결과로 나눠서 생각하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원인이 뭡니까? 여기 끊어주면 위험물을 유출, 방출, 확산시키는 게 원인이죠. 이렇게 인해서 사람에게 해를 가한 것, 이게 결과입니다. 그쵸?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좀 나을 거예요. 벌칙은. 원인은 유출, 방출, 확산. 결과는 사람에게 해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럴 경우에 이제 벌칙은 7년 이하의 금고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거 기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위험물법에서 주로 7년 이하의 금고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 자체는 위험물 유출, 방출, 확산으로 인해서 이제 해를 끼치는 문제 중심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원인과 결과 그리고 거기에 대한 벌칙 기준까지 반드시 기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7번입니다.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시도지사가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할 필요가 있는 지역을 화재 예방 강화 지구로 지정하지 않은 경우 해당 시도지사에게 해당 지역의 화재 예방 강화 지구 지정을 요청할 수 있는 자는 이라는 문제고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화재 예방 강화 지구겠죠. 화재 예방 강화 지구인데 사실 화재 예방 강화 지구는 굉장히 법규에서 문제가 빈번하게 나오고 있지만 이 문제 관련돼서는 우선은 화재 예방 강화 지구에서 지정을 한 사람, 지정권자는 누구냐? 시도지사고요. 이 문제와 같이 지정되지 아니하는 경우 이제 요청할 수 있는 자죠. 요청권자는 소방청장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잘 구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화재 예방 강화 지구를 지정하는 사람은 시도지사. 그리고 만약에 지정되지 않아가지고 이것을 좀 해주세요 라고 시도지사에게 요청하는 사람은 소방청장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같은 경우는 요청하는 자를 묻고 있기 때문에 2번인 소방청장이 정답이 되는 거 확인해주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8번입니다. 화재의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총괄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대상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준 중 틀린 것은 이라는 문제고요. 총괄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대상 특정 소방대상물을 묻고 있습니다. 즉 총괄 소방안전관리가 필요한 특정 소방대상물을 묻고 있는 건데요. 우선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1번 판매시설 중 상점. 1번부터 정답이네요. 1번 틀린 애고요. 판매시설 중에는 상점이 아닌 세 가지가 가능합니다. 이제 선생님은 시장 삼형제라고 하거든요. 도매시장, 소매시장, 전통시장. 이렇게 시장 삼형제가 총괄 소방안전관리자 선임대상 특정 소방대상물이고요. 상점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2번 복합건축물. 지하층 지하 층수가 11층 이상인 건축물만 해당. 맞는 얘기고요. 보기 3번 지하가 지하의 인공구조물 안에 설치된 상점 및 사무실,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시설이 연속하여 지하도에 접하여 설치된 것과 그 지하도를 합한 것. 이것도 맞습니다. 보기 4번 복합건축물로서 연면적이 3만 제곱미터 이상인 것. 이것도 맞습니다. 이 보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겠죠. 복합건축물은 둘 중에 하나가 해당이 돼야 된다. 11층 이상이라든가 또는 연면적이 3만 제곱미터 이상인 거나 둘 중에 하나만 충족해도 총괄소방안전관리자 선임대상 특정 소방대상물이 된다는 거 기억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 소방관계법규 2018년 1회 기출문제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